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지난 봄쯤에 해외에서 유행했었던 말차 라떼 쏟기 트렌드 혹시 기억하시나요? 아니, 말차 라떼가 아까운 건 둘째 치고 그 쏟은 자리를 뒷수습하는 게 너무나도 스트레스라서 한국인이라면 정말 공감이 안 갔을 것 같은 유행 같은데요.
실제로 한국에서 한 사람 본 적이 없음.
저는 마침 그 유행을 보면서 와, 정말 이해는 안 가지만 말차 색깔이 진짜 예쁘다. 좋아, 말차 라떼 쏟기를 실제로 공예로 활용하는 레진아트를 해보자 해서 오늘 영상 간단히 준비해봤습니다. 성공적인 말차 라떼 쏟기를 위한 준비물, 푸어링 아트 최적템! 물과 섞어서 사용하는 수성 아크릴 파우더나 미카 아크릴 레진입니다. 그중 오늘 저는 미카 레진을 택했어요. 그 이유는 조금 더 단단하고 색이 조금 더 잘 표현되는 편이거든요. 다만 이런 수성 아크릴 레진은 스피드가 생명인데 저는 또 한 번에 교반을 하고 조색을 또 계속해서 천천히 하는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죠. 색깔은 겨우겨우 맘에 드는 말차 색감이 나왔는데 아주 이건 말차 라떼가 아니라 말차 생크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급하게 물을 조금 수혈해서 농도를 낮춰도 이미 되직해져버린 크림들은 얄짤 봐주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준비한 귀여운 하트 트레이 몰드에 종이컵을 엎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오픈! 하면 말차가 팍 터져 나와야 하는데 하나도 나오지 않는 이 우픈 상황이 굉장히 굉장히 열받았지만 어쩔 수 없죠. 제 잘못이니까요. 다시 물을 조금 수혈해서 그냥 생크림 긁듯이 <laughs> 싹싹 긁어서 그릇에 옮겨주고 책상에 탕탕 쳐서 부드럽게 펴주겠습니다. 아, 다행히 이 정도는 아직 잘 펴지더라고요. 아, 이거 괜찮으려나? 뭐 제가 한 번에 멋진 말차 라떼 쏟음샷을 완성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두 시간 정도 기다리면 충분히 타령할 정도가 되어서 조심히 타령해보면 오, 와, 오. 저 근데 완전 캐 망한 줄 알았는데 마블링이 조금 없다 할 뿐이지 생각보다 깔끔하게 <laughs> 잘 나오지 않았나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생각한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수성 아크릴 레진을 쓸 때는 조색을 할 때 시간을 솔직히 다 잡아먹거든요. 그러면서 다 굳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한번 액체에만 미카 조색제를 넣어서 섞어봤어요. 오, 근데 이것만으로도 잘 되는 거예요. 참고로 제가 사용한 말차 라떼 컬러 레시피는 노란색 많이, 초록색 조금, 까만색 조금입니다. 생각보다 초록색이 자기 주장이 강해서 노란색이 좀 많이 들어가야 말차 컬러가 나오더라고요. 자, 드디어 마음에 드는 말차 색이 나왔습니다. 흰색 파우더가 들어가면서 좀 더 연하게 변할 예정이기 때문에 감안해서 좀 진하게 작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저도 생각보다 많이 연해져서 결국 검은색을 더해줬어요. 지체하지 않고 바로 하얀색도 따로 준비해서 빠르게 섞고 떨리는 마음으로 한 컵에 모아보면 오, 그렇죠. 이것입니다. 이 정도 물기는 되어줘야 편하죠. 자, 이대로 이번에는 동그란 트레이에 엎어서 떨리는 개봉 타임!
우와! 이번에는 또 너무 묽어서 순식간에 몰드가 채워졌네요. 그래도 아까보다 만족스럽더라고요. 이것도 아래쪽에 기포가 올라올 수 있도록 책상에 탕탕 치고 몰드도 툭툭 쳐주겠습니다. 자, 이것도 타령해 보겠습니다. 오! 아, 근데 이것도 제 생각보다 마블링이 뭔가 멋지게 되려다가 만 느낌인데요? 지금도 충분히 예쁘지만 오늘 영상에서 완벽한 말차 라떼샷을 보여드리고 싶었달까요? 그나저나 이 몰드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가 몽글몽글해서 라떼 아트 같아서 선정된 몰드예요. 어쨌든 세 번째 시도! 뭔가 마지막에 따르는 문양대로 그릇에 퍼지는 것 같아서 최대한 색깔들을 조금 넓게 해봤습니다. 아, 말차 흘렸다. 말차 쏟기! 오, 아니 근데 이거 뒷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던데요? 이게 딱 제가 원하는 말차 쏟기 어쩌고 깔이던데요? 와, 이거 뒷면처럼 앞면도 나왔으면 좋겠다. 일단은 굳혀보겠습니다. 타령해보니 와, 우유다. 말차 우유. 아, 뒷면 아쉬운데. 아니 그래도 이전 두 버전보다는 훨씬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말차 마블링이에요. 확실히 마지막 pouring하는 모양대로 나오는 게 팁입니다, 여러분. 아, 근데 뒷면 아쉬운데? 찐찐찐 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뒷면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나머지 뒷면을 앞면으로 쓸 수 있는 앞뒤가 똑같은 몰드에 넣어볼 겁니다. 클로버야, 가보자고! 우와! 양 조절을 잘못해서 좀 넘쳐버렸지만 살짝살짝 덜어내면서 뒷면을 원하는 패턴대로 조절해볼게요. 이대로 경화! 짜잔! 네, 그렇습니다. 그리하여 제가 원하는 그 쏟은 말차 라떼 문양의 코스터를 완성한 것입니다. 뒷면은 아까 다른 트레이들처럼 심플하지만 깔끔스한 느낌으로 나왔네요. 하지만 오늘의 저는 이 뒷면이 제가 원하는 느낌인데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 오늘은 말차 쏟기 트렌드를 레진아트로 접목시켜봤습니다. 참고로 완성샷들은 미카 finishing 오일을 발라서 발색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해준 건데요. 여러분도 가끔 뭔가를 엎어버리고 싶은 기분이 든다면 pouring art로 한번 도전해보세요. 완성품들도 감성적이고 예뻐서 선물하기도 좋다는 일석이조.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